안녕하세요, 에브입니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렉이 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집 인터넷이 별로 좋지 않아서 가끔 이렇게 반응 속도가 확 느려질 때가 있는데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나서스니까요. 오늘은 기민한 발놀림 삼두콩 나서스입니다. 그리고 기발 나서스는 사실 반응 속도가 빨라도 별로 할 게 없습니다. 라인전에선 그냥 기발과 패시브, 체젠으로 버티면서 스택을 쌓는 게 끝입니다. 그래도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일단 1레벨엔 무조건 라인을 당기셔야 합니다. 혹시 상대가 라인을 치지 않으면 나서스도 절대 치면 안됩니다. 상대 눈치를 보면서 견제를 심하게 안 당할 때만 조금씩 스택을 쌓아줍니다. 눈치가 필수인 캐릭터기 때문에 나서스를 하는 사람 중엔 눈치 없다는 소리를 듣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상대가 선 2렙일 때도 눈치를 보면서 거리 조절을 합니다. 반응 속도가 느린 만큼 조금 더 빨리 클릭을 해야 합니다. 타워 앞에 라인이 걸쳤을 땐 혹시 모를 다이브를 피하기 위해서 이 스킬로 라인을 조금 지워줍니다. 방금은 렉 때문에 스택을 쌓으려다가 쉔을 때렸는데 가끔 이런 거 빼고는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물론 아무리 렉이 걸린다고 해도 대포는 꼭 먹어줘야 합니다. 쉔의 Q평 정도는 나서스의 유지력으로 커버가 가능합니다. 라인이 타워에 박혔다면 첫 번째 고비는 넘긴 겁니다. 나서스 정도면 나름 타워에 박힌 CS를 먹기 괜찮습니다. 라인이 한번 타워에 박히고 나면 밀리는 라인이 형성될 텐데 그때는 미니언을 천천히 먹어서 빅 웨이브를 만들어서 푸시해줍니다. 그래야 극초반에 약한 나서스가 deny를 당하지 않고 라인을 상대 타워까지 박을 수 있습니다. 상대가 초반이 강해도 미니언과 같이 싸우면 버틸만 합니다.
도발이 빠졌으니 다시 CS를 먹어줍니다. 기발과 passive 체젠 때문에 딜교를 당해도 체력이 굉장히 빨리 찹니다. minion이 많으면 상대가 freezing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minion을 이용해서 라인을 밀어넣고 집에 갔다 옵니다. 라인을 타워에 박으면 제 쪽으로 당겨지는 라인이 형성되기 때문에 텔을 탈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만 텔이 빠졌으니 쉔의 궁을 텔로 따라가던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6렙은 찍었지만 아직은 눈치를 보면서 대포를 먹어줍니다. 조금 있으면 상황이 바뀔 겁니다. 6렙까지 no death라는 건 게임이 거의 다 왔다는 소리입니다. 행복하게 farming을 해줍니다. 슬슬 쉔도 나서스를 무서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lag이 걸리는데 bottom에서 싸움이 났습니다. 구도가 안 좋아서 타기는 싫었지만 1kill을 먹을 수 있다면 타줘도 괜찮습니다. 이렐리아가 날뛰고 있지만 나서스가 kill을 먹었고 무엇보다 lag이 풀렸습니다. 이제 제가 carry하면 됩니다. 쉔과 라칸이니 헤르메스를 올려주고 150stack 정도부턴 kill각을 볼 수 있습니다. kill각을 잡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대 champ를 몇 대 때려보고 나 좀 센데 싶으면 그때 kill각을 잡으시면 됩니다. W 거리를 주면 kill각입니다.
나서스가 솔킬을 따게 되면 게임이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특히 제가 무리하긴 했지만 상대 정글 미드를 부를 수 있다는 점에서 팀이 전체적으로 편해집니다. 한번 솔킬을 따기 시작하면 상대팀이 풀어줘도 다시 솔킬각이 나옵니다. 결국 나서스 성장을 막을 수가 없고 상대팀은 점점 초조해집니다. 신파자부터는 텔도 적극적으로 타줍니다. 그런데 앨리스가 풀로 먹는 건 조금 아쉽네요. 풀이 빠져서 아쉽게도 현상금을 줬습니다. 준 건 준 거고 나서스는 파밍합니다. 사미라가 보이니 부시에 숨어줍니다. 역시 W 거리만 나오면 킬각입니다. 벌써 데미지가 심상치 않습니다. 웬만하면 Q로 막타를 쳐줍니다. 이렐리아도 잘 크고 있지만 나서스가 크는 게 더 무섭습니다. 잘 큰 나서스는 당연히 철거 속도도 빠릅니다. 사미라가 자꾸 선을 넘네요. 쉔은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잘 큰 이렐과 잘 큰 나서스는 당연히 잘 큰 나서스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렐리아가 없으면 싸우다가 스택을 쌓아도 이깁니다. 사실 챔피언만 조준 키를 안 눌렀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번엔 팀이 이렐 포커싱을 잘했습니다. 역시 이렐만 없으면 굉장히 쉽게 이깁니다.
꾸준히 stack을 쌓았다면 30분대에는 700stack 정도가 될 텐데 그때는 그냥 보이는 걸 다 때리면 됩니다. 20분에서 30분이 나서스의 전성기고 그 이후로는 살짝 힘이 빠집니다. 딜러 2명을 혼자서 잡아버리면 한타를 질 수가 없습니다. 나서스는 다이아 구간에서도 충분히 통하는 pick이니 상대 초반 압박이 강하지 않다면 한번 뽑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